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할게요. 오늘은 영어 공부 427일째입니다. 고2 모의고사 실제 문제풀이 훈련 시간이고요. 빈칸 추론 문제를 풀겠습니다. 그 지문을 읽을 때 읽자마자 바로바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우는 그런 훈련도 같이 하는 겁니다. 자, 빈칸이 맨 아랫부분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여기에 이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어구를 문맥상 가장 자연스러운 것으로 찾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We might think that our gut instinct is just an inner feeling, a secret interior voice, but in fact, it is shaped by a perception of something visible around us, such as a facial expression or a visual inconsistency so fleeting that often we are not even aware we've noticed it. 그랬네요. 자, 우리는 생각할지도 모른다. 뭐라고? that 이하라고. 우리의 gut instinct가. 그 gut은 원래 창자란 뜻이죠. 근데 직감이란 뜻도 있고요. 형용사로 이제 직감적인, 직감적인 본능. 한마디로 그냥 직감 그러면 되죠. 우리의 직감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내면의 느낌이다. 즉 다시 말해서 뭡니까? 대시로 비밀스러운 내면의 목소리 라고 이렇게 생각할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러나가 나왔으면 그 뒤에 내용이 더 중요하죠. 그러나 in fact, 사실은 it is shaped, 그거는 형성이 되어집니다. 뭐에 의해서? Perception, 어떤 인식에 의해서. 뭐에 대한? 어떤 것에 대한 인식에 의해서 형성이 되어지는데 이게 이제 가시적인 거예요. 가시적인, 눈에 보인다는 얘기죠. 눈에 보이는 어떤 것에 대한 인식에 의해서 형성이 되는 거예요. Around us니까 우리 주변에서 가시적인 어떤 것, 요거에 대한 인식에 의해서 형성이 되진다. Such as, 자, 뭐 같은 거냐, 어떤 것인데 우리 주변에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인데요. 뭐와 같은 거냐면 얼굴 표정, facial expressions, 혹은 시각적인 불일치. 이게 어떤 거냐면 so that, 매우 뭐뭐서 뭐뭐다, 너무 뭐뭐서 뭐뭐다죠. 이렇게 꾸며지는 건데 이렇게 자, <clears throat> 너무 순식간의 일이라. Fleeting 그러면 순간적인, 순식간에 이런 뜻이죠. 너무 빨리 지나가는, 그러니까 너무 순식간이라서 종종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뭐를, 우리가 그걸 알아차렸다라는 것을 알지도 못하는 그런 얼굴 표정이나 시각적인 불일치와 같이 우리 주변에서 가시적인 어떤 것에 대한 어떤 인식에 의해서 형성이 되진다.
됐죠? 그 다음에 psychologists now think of this moment as a visual matching game. 그랬어요. 심리학자들이죠. 이 심리학자들은 지금은 think of A as B 그러면 A를 B라고 생각하다. 심리학자들은 지금은 이 순간을 시각적인 매칭 게임, 시각적으로 일치시키는 게임, 이렇게 짝 맞추기 게임 있죠. 시각적으로 요거는 요거에 해당하고 요거는 요거에 해당하고 그런 거죠. 시각적으로 매치시키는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So, a stressed, rushed, or tired person is more likely to resort to this visual matching. 그랬어요. 그래서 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rushed, 이거는 이제 rush가 이렇게 몰아대다니까 내몰린 거죠. 막 급한 거예요. 예, 스트레스를 받거나 스트레스가 심하거나 급하거나 혹은 피곤한 사람이 있죠. 자, 이런 사람은 더 뭐하기가 쉽다. Be likely to 뭐뭐하기 쉽다는 뜻이죠. more가 붙었으니까 더 뭐뭐하기 쉽다. resort to 하기가 쉽다. resort to 그러면 뭐뭐에 의지하는, 뭐뭐에 의존하다 이런 뜻이죠. 이러한 시각적인 짝 맞추기, 이러한 시각적으로 연결시키기, 여기에 의존하기가 더 쉽다. When they see a situation in front of them, they quickly match it to sea of past experiences stored in a mental knowledge bank. And then, based on a match, they assign meaning to the information in front of them. 그쵸? 자, 그들이 그들 앞에 놓여 있는 어떤 상황을 볼 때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빠르게 연결시켜요. 그 상황을 어디에다가? 과거 경험의 바다에다가. 어떤 겁니까? 이 과거 경험의 바다, 과거의 경험의 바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요, 저장이 되어 있죠. 어디에? 정신건강은행, 정신건강, 아니, 건강이래. 즉, 정신적인 지식은행, 정신적인 지식 창고라 그럴까? 은행이 실제 은행이 아니라 은행이라고 하는 것은 저장해 놓는 것이죠. 그래서 정신적인 지식 창고, 여기에 저장된 이 과거의 경험의 바다에다가 그것을 일치를 시키는 거예요. 연결을 시키는 거죠. 빠르게. And then 그리고 나서 또 based on a match, 그 연결에 그 딱 짝을 맞추는 거죠. 그 연결에 기초를 두고서 그들은요, 의미를 assign, 할당합니다. 의미를 부여하죠. 어디에다가? 정보에다가. 자기들 앞에 있는 그 정보에 의미를 부여합니다. The brain then sends a signal to the gut, which has many hundreds of nerve cells. 그랬어요. 자, 뇌는 그리고 나서 신호를 보내죠. 어디로 보냅니까? gut, 이 직감, 이 직감에 신호를 보내요. 이 직감이라고 하는 것은 예, 수백 개의 그 뭡니까? nerve cell, 신경세포를 갖고 있어요. 아무튼 여기로 신호를 보냅니다. So, the visceral feeling we get in the pit of our stomach and the butterflies we feel are 뭐뭐뭐 그랬어요. 그래서 이 visceral이라고 하는 거 본능적이라는 뜻이죠. 이 본능적인 느낌. 자, 우리가 얻는 어디서 얻습니까? The feel of our stomach. 이거는 글자 그대로 하면 우리의 위의 구덩이에서 얻는 예, 이런 뜻인데 사실 이게 굉장히 그 무서운 거랄지 두려운 거 있죠. 예, 공포스러운 거. 예, 그런 걸 얘기할 때는 the feel of our stomach, 이거는 이제 가슴 정도로 하면 되겠어요. 우리가 가슴으로 얻게 되는, 우리가 가슴에서 얻는, 우리가 가슴으로 느끼는 그런 본능적인 느낌 있죠. 그리고 또 우리가 느끼는 butterfly, 이건 나비가 아니라 butterfly도 마찬가지로 초조감, 안달감 이런 거죠. 우리가 느끼는 그 초조감 있죠. 자, 이런 것은요, 뭐다? 이렇게 결론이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이 글을 읽으면서 머리에서 판닥 들어오는 것을 염두에 두면서 이 1, 2, 3, 4, 5번을 빠르게 읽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이런 내용이 나오면 좋겠다 하는 게 눈에 쏙 들어오면 그걸 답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1번 보면 result of our cognitive processing system 그랬어요. 자, 우리의 인지 처리 시스템의 결과다. 이거 가능하죠. 그렇죠? 자, 2번 instance of discarding negative memories 그랬어요. 부정적인 기억을 discard, 버리다니까 버리는 것의 예다. 그런 거 아니죠. 부정적인 메모리 그런 얘기는 전혀 나오지 않았으니까. 그 다음에 mechanism of overcoming our internal conflicts 그랬어요. 우리의 내면의 갈등 요거를 극복하는 메커니즘이다. 내면에서 무슨 갈등 얘기하는 건 전혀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visual representation of our emotional vulnerability 그래서요. 우리의 정서적인 감정적인 취약성의 시각적인 표출이다. 이런 내용도 전혀 아니죠. 자, concrete signal of miscommunication within the brain 그랬어요. 뇌 안에 miscommunication이라는 것은 의사소통 오류, 뇌 안에서의 의사소통 오류의 구체적인 신호다. 이거 전혀 아니죠. 예, 답 1번 가겠네요. 그렇죠. 그 cognitive 인식 처리 시스템의 결과다. 그 얘기하고 있는 거죠. 예, 답 1번 되겠고요. 자, 공부를 해봤으니까 이 지문에 나오는 단어들 한 번만 더 살펴보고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Gut 그러면 직감, 창자란 뜻이죠. 원래는 예, 직감에 따른 직감적인이라는 형용사로도 쓰이고요. Instinct는 본능이죠. 본능, 감, 타고난, 타노난이 아니라 타고난 재능, 소질 이런 걸 instinct라고 하죠. Perception 지각, 인식, visual 시각의 inconsistency 불일치, 모수, 모순, fleeting 순식간에, 잠깐 동안에 이런 뜻이고요. Think of A as B, A를 B라고 생각하다. Rushed 서두른, 성급히한, 내몰린 이런 뜻이고 resort to 뭐뭐뭐, 뭐뭇에 의지하다, 뭐뭇에 호소하다 이런 뜻이고요. Assign 할당하다, 맡기다. 자, 그 다음에 자, visceral 본능적인, 강한 감정에 따른 이런 뜻이고요. Pit 구덩이, the pit of one's stomach 강한 감정, 특히 공포감 등을 나타내는 이 표현에서 가슴을 얘기합니다. Butterflies 그러면 안달, 초조. Cognitive 인식의, discard 버리다, mechanism 말 그대로 메커니즘, 기제, 구조라고 하죠. Representation 묘사, 표현, vulnerability 취약성, 상처받기 쉬움, concrete 구체적인, miscommunication 의사소통 오류 이런 뜻이 되겠어요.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